산본교회 영유아부.
산본교회 영유아부.
손바닥 성경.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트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아멘.
엄마, 저 일어났어요.
우리 하람이 일어났구나.
엄마, 아빠는요?
아빠? 아빠는 오늘 아침 일찍 나가신다고 어제 말씀해 주셨잖아.
하람이는 어제 저녁에 아빠가 해주신 이야기를 기억하지 못했어요.
아, 맞다. 깜빡했어요.
그랬구나. 다음에는 아빠 말씀을 잘 기억하렴. 하람아, 딸기 먹으렴.
네, 감사합니다.
꼭꼭 씹어 먹어야 배탈 나지 않아요.
네, 엄마. 냠냠냠.
엄마가 천천히 꼭꼭 씹어서 먹으라고 하셨는데 하람이가 너무 빨리 먹네요. 저런, 하람이가 배탈이 났나 봐요.
하람아, 엄마가 꼭꼭 씹어서 먹으라고 했는데 배탈 나니까 너무 속상하다.
진짜 빨리 먹으니까 배탈이 나네요.
다음에는 엄마 말을 꼭 믿어줘.
성경 속에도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믿지 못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어요. 그럼 전도사님이랑 함께 성경 속으로 떠나볼까요? 성경 속으로! 눈은 크게, 귀는 쫑긋.
짠! 여기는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이에요. 예수님은 이제 곧 가장 크고 멋진 왕이 되실 거야. 맞아. 나는 왕이 되신 예수님 옆자리에 꼭 앉아야지. 제자들은 맛있는 음식을 먹고 마시며 신이 나 있었어요. 예수님은 곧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도 않고 기억하지도 못하네요. 하지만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 죽으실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내가 미리 위로해 드려야겠다.
마리아는 가장 귀하고 비싼 향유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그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 위에 부었어요. 이 모습을 본 가룟 유다가 화를 내며 말했어요.
이건 너무 아깝잖아. 이 비싼 향유를 팔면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었을 텐데. 이건 낭비야, 낭비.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마리아를 괴롭게 하지 말거라. 마리아는 내게 좋은 일을 하였다. 가난한 사람은 항상 너희 곁에 있어서 도와줄 수 있겠지만 나는 이제 너희 곁에 없을 거야. 너희는 내 말을 믿지 않았지만 마리아는 나의 말을 기억하고 나의 죽음을 미리 위로해 준 것이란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고 기억하는 것은 참 좋은 일이에요. 나의 생각이 아닌 예수님의 생각을 소중하게 간직하며 예수님을 사랑하는 멋진 산본교회 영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